32페이지 182번부터 풀이하겠습니다. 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옳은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기역부터 limit x가 1로 갈 때 fx의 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1로 갈 때 어때? 좌우가 서로 다르단 말이야. 그래서 존재하지 않는다. 맞죠? 자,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fx는 마이너스 1이다. 자, 그러면 우리 일단 fx 하나부터 봅시다. 마이너스 1로 간다 했어. 쭉쭉 어디로 가? 마이너스 1로 가지? 자, 근데 어떻게 돼? 감소하고 있는 거야. 큰 수에서 작은 수로. 그 말은 뭐다? 우극한을 얘기하는 거야. limit x가 마이너스 1에 우극한일 때 마이너스 1로 가서 마이너스 1인 거야. 알겠죠? 자, fx 마이너스 1의 우극한 얼마가 되지? 마이너스 1이 되겠지. 자, 그래서 니은도 맞습니다. 합성함수 fx는 x는 마이너스 1에서 불연속이다. 자, 마이너스 1 넣으면 얼마가 돼? 0. 자, 그래서 f0은 얼마가 되죠? 1이지. 그래서 서로 어때? 달라. 맞죠? 요거 푼 게 요거지, 그지? 요거 둘이 서로 어때? 다릅니다. 자, 그래서 불연속이 맞어. 자, 그럼 답은 뭐겠어? 5번이 답이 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183번. 자, 이 부분은 좀 어려운 부분이 될 수 있어. 잘 봐야 돼. 자, 구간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해서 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이 구간에서 합성함수 gfx가 연속이 되도록 하는 함수 y는 gx의 그래프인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이렇게 했어. 자, 어디서 끊어있지? 0에서 끊어져 있는 거야. 0에서. 자, 그럼 0에서 끊어져 있는데 여기서 어떻게 되는데? 연결만 시켜줄 수 있으면 될 수 있겠죠. 그죠? 자, 0에서 연결만 시켜줄 수 있다면 가능한 거야. 자, 일단 그럼 함수값부터 먼저 볼게요. F, G, G, F, X. G, F, 0. 얼마겠어? 0 넣으니까 0. G 0은 얼마가 되네? 모르지? G 0. 자, 이렇게 나오겠지? 자, 얘랑 극한값. 자, 좌극한, 우극한을 볼까? limit x가 뭐에서? 0의 좌극한일 때. 0의 좌극한일 때. 자, 0의 좌극한일 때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자, G, F, X. 자, 이렇게 되는데 0의 좌극한이야. 0의 좌극한. 마이너스 1로 가지, 그지? 맞죠? 마이너스 1로 간데 큰 수에서 작은 수. 그래서 limit x가 마이너스 1의 우극한 G, x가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limit x가 0의 우극한일 때 g, f, x. 자, 0의 우극한이야. 0의 우극한 어떻게 되겠어? 1로 가고 있지, 그지? 자, 근데 어떻게 돼? 얘는 증가하고 있어. 1로 가는데 증가. 자, 그럼 어떻게 돼? 증가는 마이너스입니다. 좌극한이야. 알겠죠? 감소는 우극한, 마이너스는 좌극한. 아, 감소는 좌극한. 아니다. 감소는 우극한, 증가는 좌극한. 자, 적어볼게요. 감소는 우극한. 자, 그 다음에 증가는 좌극한이야. 알겠어? 자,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1의 우극한이면 증가하고 있죠. 그지? 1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돼? 좌극한. 자, G, X가 되겠죠? 자, 1을 넣으면 어떻게 돼? limit x가 1의 좌극한일 때, 1의 좌극일 때, 얘들이 전부 다 어떻게 해야 돼? 다 같아야지 연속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럼 0인 거랑 마이너스 1의 우극한인 거랑 마이너스 1에서부터 우극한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오는 거. 자, 그리고 1의 좌극한이랑, 자, 어때? 다 같아야 된다는 거지. 자, 같다는 얘기는 뭐다? 한 자루 그냥 쭉 일렬로 된다는 거야. 무슨 얘기 했어? 자, 일렬로 돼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일렬로 되는 게 누구지? 기역, 니은. 알겠죠? 답은 3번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184번. X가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정의된 두 함수 fg, y는 fx 그리고 y는 gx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다. X는 0에서 연속인 함수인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연속인 거 fx, gx 둘이 곱한 거야. 자, 연속인 함수야, 둘이 아니야? 아니지, 그지? 누구에서? 요거 0에서 우리가 문제없이 연결되면 연속인 함수가 될 수 있겠다. 알겠죠? 자, 그러면 이게 무조건 연속이 되려면 어떤 걸 곱해야 되냐면, 곱했을 때, 자, 끊어져 있는 게 연속이 되려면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 곱하기 어떤 걸 해야지 연속이 되는 거야. 0이 되면은 무조건 0이야. 알겠어? 자, 그래서 0을 곱했을 때 어떻게 연속이 된다? 자, gx, g0은 얼마가 됐어? 0이야. 얘는 연속이야.
알겠죠? 자, 그래서 fx, gx는 어떻게 된다? 연속이다. 자, 그 다음 fgx. 자, 이거 합성함수지, 그지? 합성함수. 자, 0에서 라고 했으니까 g0은 얼마겠어? 그냥 0이야. 얘는 증가 감소가 없지? 그럼 그냥 0인 거야. F0은 얼마? 0. 알겠죠? 자, 그래서 얘는 우극한 좌극한을 볼 필요 없이 그냥 한 값이 나오는 거야. 얘가 왜? 일정하게 그냥 나왔으니까. 증감이 없지, 그지? 자, 그 다음 gfx. 자, fx 0에서 어떻게 돼? 0이 나오겠죠? 자, 그래서 g0은 얼마가 된다? 0이 되는 거야. 알겠죠? g0은 0이다. 알겠지? 자, 그럼 여기서 뭘 구해야 돼 또? 자, 그 다음 우리 뭘 봐야 돼? 극한값을 봐야 돼. limit x가 0으로 갈 때 어디? 좌극한. 좌극한부터 보자는 거야. G, F, X. 좌극한부터. 자, 좌극한을 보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1로 가고 있죠? 근데 감소하고 있어. 자, 그래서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가는데 감소한다. 우극한이 되겠지? G, x가 되는 거야. 자, 그럼 gx. 자, 이거를 마이너스 1의 우극한에서 보면, 마이너스 1의 우극한에서 보면 어떻게 돼? 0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두 번째. limit x가 0의 우극한일 때 g, f, x. 자, 얘도 하면 우리 어떻게 될까? 0의 우극한, 0의 우극한. 얼마로 가? 1로 가지. 1로 가는데 어떻게 돼? 증가하고 있잖아. limit x가 1의 좌극한일 때, g, x. 자, 그러면 어떻게 됐어? 1의 좌극한이라 1의 좌극한. 0이지 또. 자, 그래서 우리 요 부분을 보니까 어떻게 돼? 연속은 맞죠? 연속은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 5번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185번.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두 함수 fx와 gx에 대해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함수 fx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다. 자, 이렇게 돼 있어. 일단 우리가 조금 헷갈린단 말이야. Fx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fx 그래프를 우리가 그려보면 마이너스 1보다 작은 부분은 전부 다 0이야. 요렇게 여기 마이너스 1. 자, 마이너스 1에서는 얼마가 나온다? 1이 되는 거야. 1, 여기 색칠. 자, 그리고 2에서는 어떻게 돼? 요렇게. 자, 위에서는 마이너스 1보다 큰 부분에서는 2가 나온다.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fx.
알겠죠? 자, 그럼 fx f 한번 했을 때 그때 여기서 연속이 나오려면 자, 어떻게 돼야 돼? 자, 뭐에서 연속이 나오면 되겠어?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 나오면 되는 거야. 자, 마이너스 1 넣었어. 마이너스 1 넣으면 어떻게 돼? 자, 1이 되지? 1에서는 얼마? 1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f, f 마이너스 1은 얼마? 2. 자, 그 다음 극한값을 봅시다. limit x가 1의 좌극한일 때, 자, 좌극한일 때 마이너스 1의 좌극한일 때 f, fx는 어떻게 되죠? 자, 봅시다. 마이너스 1의 좌극한, 마이너스 1의 좌극한이야. 얼마가 돼? 0이 되지, 그지? 자, 0. 근데 바뀌는 거 없어. 그래서 0이 들어가면 얼마나 나와? 2가 됩니다. 그래서 2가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 다음에 limit x가 마이너스 1의 우극한일 때, 우극한이면 어떻게 돼? 2가 되지? 2가 들어가면 얼마가 나오죠? 2가 나오는 거야. 알겠어? 자, 그래서 2, 2, 2 같네. 그래서 이 집합은 연속이 맞다. 자, 그 다음 니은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fgx의 값이 존재한다. 자, 그럼 일단 gx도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봐야 되는 거야. 자, 그려볼 건데, 자, 이거 그려봐도 되고 그냥 풀어봐도 돼. 알겠죠? 자, 마이너스 1일 때는 어떻게 되겠어? 자, 마이너스 1의 좌극한일 때. 자, 니은 보면 limit x가 마이너스 1의 좌극한이야. 자, 왼쪽에서 오고 있다는 거야. 그럴 때 gx부터 먼저 보면은 f, g, x죠. 그지? Gx부터 먼저 보면 gx의 마이너스 1의 좌극한 어디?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수. 그죠? 그럼 음수가 돼. 자, 그래서 어떻게 되겠어? X 플러스 1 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1. 자, 그래서 뭐가 돼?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자, 마이너스 1. 자, 근데 우극한이면 어떻게 될까? 우극한이면 일단 gx에서 어떻게 되겠어? Gx에서 자, 뭐가 돼? 얘는 f, gx라고 일단 적어놓고, 자, 어떻게 되겠어? 오른쪽이니까 x 플러스 1, x 플러스 1 얼마가 돼? 1이 되는 거지. 마이너스 1이면 얼마? 마이너스 1일 때. 자, 마이너스 1일 때는 1이 되죠? 자, 1일 때는 2가 되는 거야. 서로 어때? 다르지, 그지? 맞죠? 자, 서로 다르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되겠어? 연속이 아니다. 자, 존재하지 않는다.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자, 그 다음, 디귿.
gfx는 x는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다. 자, fx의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네 했어. 그럼 일단 함수값부터 먼저 보자는 거야. 일단 그러면 요거는 자, 여기다 볼게요. 자, 함수값부터 여기다 해야겠다. 그래프가 보여야 되니까. 자, g f 마이너스 1. 자, 얼마가 되지? 자, f 마이너스 1은 1이야. 1이 들어가면 g는 어떻게 됐어? 1 들어가면 여기다 넣어야겠지? 2분의 2. 얼마야? 1이 나오는 거야. 1. 자, 그럼 이제 좌극한 우극한 limit x가 1의 좌극한일 때, 자, 마이너스 1의 좌극한일 때, 자, 마이너스 1의 좌극한일 때, 자, g, f, x. 마이너스 1의 좌극한이야. 어떻게 돼? 0이 되지. 자, 0이야. 그래서 limit x가 0으로 갈 때 g, x. 자, 얼마가 됐어? 0이니까 얼마다? g0은 0 집어넣어서 1분의 1. 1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우극한이야. X가 마이너스 1의 우극한일 때 g, fx. 자, 마이너스 1의 우극한이면 얼마? 2지? 맞죠? 2 고정이야. 자, 그래서 솔직히 이거 안 써도 돼. 그냥 바로 0이라고 넣어도 돼. 왜? 증가 감소가 없기 때문에 그냥 함수값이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얘도 g 마이너스 1. 자, 마이너스 1 가면 얼마나 했어? 2라고 했지? 마이너스 1이 아니라 2가 됐다. G2는 얼마 했어? 3분의 3. 얼마야? 1. 자, 다 어때? 똑같죠? 그죠? 자, 그래서 연속이 맞습니다. 답은 기역 디귿 4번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우리 합성함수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야. 알겠어? 자, 굉장히 헷갈리고 어려운 거야. 자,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면서 연습도 굉장히 많이 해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오른쪽 페이지, 33페이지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세요.